어디다 쓰지?
막상 생기니까 쓸 데가 없어. 에이케이의 모든 달아도 다 마이너스야 무슨.
<laughs>
아, 알람 상자만 오지게 들고 다녀야겠구만. 음, 운동화.
흠.
The Ridden have been showing up in increasing numbers around Finleyville, and I think I know why. We've identified what we believe is a major infected incursion point at the old Blue Dog mine.
씨, 다 필요 없어.
Pelissaro took a team out. Last transmission we received from them is that they were approaching the mine but facing heavy opposition.
아, 내가 돈 다 쓰지. 어? 삼천 원 썼어.
John, why Pelissaro?
이건 좀 무리일지도.
Don't get me wrong, he's great around camp, but he doesn't have the field experience we do.
Because I needed someone that followed orders.
돈 삼천 원 다 썼어.
How did that work out for you?
I needed people I could trust.
탕진잼.
그
You want to earn my Find out what happened and seal Blue Dog.
버프 두 개 사니까 돈이 없네. 가라 피카츄.
피 피카츄.
알아서 잡아줘. 어? 분명 아이디가 뭉큐 뭉큐 했는데 갑자기 별로 바뀌었네?
그러게요.
욕이었나?
이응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국어?
아, 똑똑한데?
Always the eager beaver to volunteer, huh?
My father might be out here. Bad news he may be, but he's the only family I've got left.
지, 지 아까 베테랑 할 때는 막 체력 이십, 사십, 지금 백칠십오야.
Takes more than blood to be a family.
너무 여유가 넘쳐서 벽 타면서 뛰어다니고 있어요, 그냥.
Do I look like a worm face?
So sorry. I'm fine, Christine. Just a scrape.
와, 팀한테 맞아서 체력이 그냥 개똥이 됐네.
Patching myself up. No big deal. No big deal.
A R here. Well, what do you know?
아, 나만 때려. 이씨.
I'll take this. Cutting cross country will save you time on foot. Here's hoping you can drive back with Pelissaro and the rest of his team.
흠, 돈이 많이 없구만.
재밌는 거 알려줄까? 일로 와봐.
뭐요?
왜요?
여기서 멀리 있는 애는 못 죽인다?
어, 죽는데요?
어라?
어, 안 죽네? 어, 그럼 쟤, 쟤는 어떻게 한 마리는 죽었는데?
어.
뭐지?
좀 가까워져서 그런가? 멀리 그 이상은 안 죽어.
어, 아니에요.
어, 뭐야?
그거보다 가까운 애는 안 죽는데 하나는 죽었어요.
그러네.
뭐지? 저 중에 진짜 좀비가 숨어있는 건가?
버그 발견. <laughs> 사람인데 좀비인 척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으어.
그 옛날 영화 미라에 나오는 <laughs> 그 이모테 따라하는 거랑 똑같은데?
맞아요. 재밌어.
뭐야? 어디서 쿵쿵 소리가 나서 놀랬네.
빼빼로!
겁나 쉬워. 뭐가 있었나? 그냥 일반 좀비 한 마리 있었던 것 같기도.
조금 단단한 일반 좀비.
팔이 기네.
난이도 차이가 너무 심하다, 진짜. 지금 난이도는 쉬운 걸로 했는데 베테랑 난이도는 확실히 빡시긴 해요.
Ah, the night sky.
숨도 못 쉬었어.
A universe of mysteries.
숨도 못 쉬기도
깨지도 못했어.
Wonders and truths does that void hold?
하고 그 저거 뭐냐, 애들이 트롤도 많아가지고.
다 깨지도 못했지.
Terrors.
Knock it off with the alien shit.
트롤보다 내가 볼 때는
We got enough trouble down here on Earth.
아, 트롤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How could you not be open to the possibility of alien life?
예.
그냥 저 또, 또 있다.
Especially after what we've seen.
잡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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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아,
<laughs>
구경하고 있었어.
예, 잡혔다. 와.
옆에서 쳐다보면서 잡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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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laughs> 환상적인 팀워크.
Was started by the government to take people's attention off what they were doing in areas one.
머니.
예선 두 개만 깨면 돼.
다행이네요.
쉬운 단계네. 오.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뭔데요?
나한텐 좀비가 한 마리도 안 와. 근데 큰 놈만 나를 찾아.
어. 난 짜바리들이 나 겁나 짜, 나 쫓, 쫓아오는데.
안녕하세요, 원펀치. 아, 대표한테 선물 데리고 와서 내가 틀었네.
음.
보완은 드릴게.
여기 heal 있는 거 안 알려줘야지.
아, 이거 보안 상자구나. 뭐라?
보안이야? 얘네가 부숴주는데?
그, 그러게요.
기다려보자. 개꿀. <laughs>
도구 상자로 열라 그러던데. 개꿀?
여기 있는 걸 도구로 열어야지.
형, 도구.
Toolkit. Ridden to protect it with their lives.
섰어.
I heard something.
오, 돈, 돈 개 많아.
아니, 아니, 아니요. 도구 상자가 나왔다고요.
아. 아, 봉규, 봉규. 뭐 하는 거야?
아, 아니요, 그 상점에서 살 수 있어요, 도구 상자를.
나머지 하나를 못 찾는 거야? 설마?
어, 도구 상자 왜 안 가서 안 가져가셨대?
나머지 하나는
비에요?
나?
네.
못 봤어.
핑 다시 찍었어요.
저쪽에 있네. 에이, 저 빨간색 오두막.
아, 우리 아까 파밍하던 거기에요.
아,
응.
어디지? 어디지? 아, 얘가 가져갔어.
어, 문이 뒤에. 아, 오케이. 이건 뭐지? 빠따네.
다른 데 어디야? 왜 못 찾고 있는 거야?
뭐야? 이 위에 어떻게 올라가?
반대편에서.
아, 쏘고 있네요, 저기서.
말하고 쏴, 이 새끼.
쟤네끼리는 말했을지도 몰라요.
아, 그렇지.
그래서 나도 말 안 하고 쐈어요.
아, 그래도 할 줄 아네.
야, 파리 소리 들린다. 부왕.
아, 미니건 탈락이야.
야, 너무 시끄러.
타격감이랑 그 맞춘 느낌이 좀 별로야. 소리랑, 소리가 별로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타격감이랑 소리가 좀 별로야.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와.
맞아. 경비행기 소리나.
나도 이거 처음 할 때 누가 아니, 비행기 소리 난다고 그랬는데.
<laughs> 맞아. 부왕.
어, 그게 형이, 형이, 레안 형이래요.
아, 맞아. 미안해,
어!
Got you, I got you. Don't worry.
아직까지 특수 좀비에 대한 그런 게 없으니까, 지식이 없으니까 이게 뭔 소리지 하면서 다 쳐맞네요.
뭐야, 이거.
Keep that for me.
<laughs>
Need to keep a pace.
나도 몰라, 잘.
Let's go!
그냥 종류가 여러 개라는 놈 것만?
네. 근데
어, 파란 붕대?
Need this.
이건 못 참지.
에? 파란 붕대요?
Visitors. Hey, shut the door. Fan's getting cold.
빨리 와.
Stop that cracking.
어? 죽은 표시 떴는데 왜 살아있냐?
총알에 더 돈을 많이 써야겠구만.
아, 어차피 제가 뛰댕기면서 벌어오는 돈이 얼만데 괜찮습니다.
응.
<laughs>
거긴 나도 그거 해놔가지고 우리 돈 두 배로 벌리고 있죠.
그니까요.
누구야, 밥 누른 놈, 씨.
Ready!
설마, 설마 십오 초 다 채우려고?
Ready! Good. 아주 좋아. 좋은 마인드야. 그지. 세상은 여유롭게 살아야지.
딱 편집점. <laughs>
자, 여러분. 저 남은 시간 동안 스트레칭이나 하세요.
웹툰이나 보세요. 씨.
웹툰 보고 있었는데 걸렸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이미 예상하고 있었지. 안개, 혈액 샘플, 센 놈 나오네. 머리에 프랑켄슈타인처럼 꽂고 있는 애들. 대장 속도? 트라우마 저자. 너 뭐 할 거야?
네? 뭐가요?
카드 고르는 거.
저 활력 찍었는데?
활력이다.
저는 활력 말고는, 활력이랑 탄약 말고는 쓸만한 게 없었어서.
Absolutely.
Don't disturb my Ben. He's sleeping. He hasn't been right since he got that flu.
햄.
They told us it would probably clear up by itself, but go down to that place they set up at the fairgrounds anyways. Wants my company, if you get my drift.
이거는 레포데 원이랑 다르게 에이알이 너무 쏘는 맛이 좋아가지고 에이알이 너무 좋다.
방금 여기 또 권총을 누가 가져갔네.
문규 물어봐요, 문규.
버그로 사라지니까? 아니, 먹었으면 떨어뜨린 게 있어야 될 텐데 그것도 없어.
어허, 버그인가?
버그로 사라진 듯. 역시 앞창문이 더 튼, 튼튼하네.
네, 쏘는 맛이 좋아요.
자꾸 뒤에서 들리는데? <laughs> 좀비
어?
Could come in handy.
소리가.
샘플이다.
Tools. Cheap but effective.
이미 들고 있어. 더 웃기는 너 빼고 다 도구 들고 있어. 대단하고.
에? 저도 도구인데?
Let's do this.
아, 그러네. 아, 쟤. 딴 애가 문규가 들었구나. 체력 샘플.
네, 네, 샘플.
아, 아, 아.
우와, 토 아파. 에이치지.
You bloody shot me!
You all right there, Lung? Reloading.
체력 백구십이 실화냐? 미쳤다.
Let's see what's in here.
Checking the car.
First aid cabinet.
minigun인데 그것도?
아, minigun 도구를 왜 써?
I'll be taking that.
It's your lucky day, H R.
Hmm.
아, 이해할 수가 없군요.
뭐라? 나 옆길에서 놀고 있는데?
A R here.
Friendly fire!
You okay?
Friendly fire? 누구인가?
Friendly fire.
Transformation never
와, 아!
Change. Reloading! Now there's something you don't see every day.
Rover two, we've lost contact with a number of survivors in your area. They were reporting sightings of some eyes.
아쿠아리움 가던 데 차인가 이거?
어우. 우리 집 앞에 그 아쿠아리움 중에 하나인데.
어허.
오, 돈 개 많아.
오, Good.
Taking this. Shotgun here.
보라색 shotgun. Wow, 미친.
어우, 살짝, 살짝 흔들렸어.
Never say no to some first aid.
하지만 그러나
I'll take it.
내 에이케이는 버릴 수 없다.
저 제일 좋은 탄창 먹었어요, 드디어.
에요. 다음 턴?
에이케이의 노란색 parts 두 개다.
Got a supply crate.
부럽다. 보라색 둘이네. 어? 탄창이 바뀌었어. 아씨, 잘못 눌렀나 보다.
어? 아, 그럼 그걸 제가 먹었나봐요.
Ah, the great
망했군.
맛있어.
outdoors.
내놔라.
Well, the air quality's improved.
맛있네요.
내 나의 도두가
어떻게 줄까요?
총을 버려. 아니다. 소용없구나. 파츠가 나올 때까지 잘 보관하도록.
You waiting for an invitation? Let's kill these motherfuckers!
There's an abandoned shelter ahead. Used to be held by a bunch of Marines. They moved on. Doesn't mean they didn't leave behind a surprise or two.
형, 금인가?
Last I heard, pretty bad shape.
형, 필립스가 저 지금 대사가 깨져요.
You'll have to put in some elbow grease.
겐간 개알가
어, 어, 나도 그래.
뭐라는 거지?
See some light, will you?
끼리끼리 까라까라. 깨랑깨랑.
Hmm.
아무도 오지 못하게 길을 막아놨는데 반대편으로 오는 데가 있었구만.
그 폭발에 제가 휘말릴 뻔했습니다.
Let's see what you've got for us. That'll do.
Need that.
부글부글 소리 나는데?
오,
Assault rifle.
Hear that?
아! 여러분, 문 앞을 봐줘요. 아!
내가 왔단다.
엄마야. 아! <laughs> 왜 나야?
응.
그러게 왜 앞에서 알짱거려. <laughs>
Hold on there. I've got you.
뒤에 있어야지.
Much appreciated.
Need to keep a pace.
아팠어요.
Cover me. Reloading.
어차피 활력 효율 높여놨으니까.
Get to the church. We can hold up there.
난 무조건 공격이야. 친구 안 오네? 시작해야지 뭐.
Could come in handy.
Low on ammo.
Damn it!
공고쳐.
Ready. We're about to get visited.
문 고쳐.
Need ammo.
어라? 총알을 다 써버렸네.
Need to find shelter. Hell yeah.
끝. Are you fucking serious?
어라, 내 도구 상자 어디 갔노?
Sniper rifle here.
아, 추방시키는 거야지 이거. 추방이 안 돼. 추방을 누르는데.
Aim for the head.
아, 움직이긴 하네.
Need to reload.
아닌가? 움직이는구나.
형, 여기서 좀비 때려줘요, 주먹질로.
Well, all three, so that's something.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그렇다.
아,
나였구만.
빠른 자아성찰 좋아요. 사십 분 남았다고? 많이 남았네.
안전속도. 한창 크기를 얘기할까? 또 너야? 빨리빨리 안 다녀. 이 컴퓨터를 도대체 언 조선 들었구나.
Good.
그만 때려, 씨. 모른 척. 글록? 어라?
도구 상자 두 개가 들어지네?
I don't want to be caught doing that. Oh, that could be the title for my autobiography.
아, 실수로 템 더 샀네. 아, 돈 낭비.
영 good.
구?
가시죠.
Move out, people.
어? 무기랑 이런 거 두 개씩, 두 개씩 들 수 있네.
네.
누가 해놔서.
Weather can never be on our side either.
빼빼로!
잡힌다, 잡힌다, 태평이 잡힌다. 끝났구나.
네, 저거 샀어요. 내가 잡히길 바라고, 아, 빼빼로.
난 돈을 챙기겠어.
폭발했어.
Eyes on the ridge.
저 차 폭발도 너무 이펙트가 별로야.
그러게요. 폭발한지도 모르겠네.
피- 나 피드백에 다 적어서 보냈는데 게임 끄면 막 피드백하라고 얘기하잖아.
I'll take it.
폭발 effect랑.
다 얘기했어. 그냥 버그 조금 있고 폭발 effect랑 minigun 그리고 sawed-off shotgun 구하고 있다고.
근데 sawed-off는 원래 그렇게 어, 형 에이치피 탄창 떴네요.
Cool.
원래 그렇게 쏘는 sawed-off shotgun 게임들이 많은데? 님하?
한 번 누르면 두 발씩 나간다고?
네, 워프레임도 그렇고
아, 워프레임이랑은 워프레임은 좀 아닌 듯.
뭔 게임이 그 좀 몇 개, 몇몇 개 있어요. 내가 그 모든 게임들을 다 기억하진 못하지만.
근데 워프레임만 기다렸어.
Hi?
좋은 자리 찾아 알아냈구나.
가고 있는데 뒤에서 쳐맞아가지고 늦어졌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아유, 좀비가 발목을 잡더라고요.
질척거리는 애들이.
여자한텐 인기도 없는데 좀비한테만 인기가 많네 아주 그냥.
휴머니가 너네 중에서 그래도 너가 제일 인기 많다던데?
에? 아, 일단 저랑 론즈는 연애를 해보긴 했으니까.
아닌가?
I remember this place. One of my father's friends lived here.
어허, 그렇게 얘기하면 휴머니가 뭐가 돼?
Back when he still had any.
<laughs>
이제 마법사 정도는 된 건가?
그렇겠죠? 우리 나이가 벌써 그렇게 됐네.
Sincere apology.
Were you one of those people that
좀 있으면 대마법사가 되고.
Oh, though I did have a sizable supply.
오오오오오 오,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그래?
I knew the food after the collapse would play havoc with my insides.
잡았어.
Why do you ask these questions when you know you don't want to hear the answer?
좀 있으면 대마법사, 조금만 있으면 대현자가 되는 건가?
여기 돈 많다. 뭐 어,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
Reloading!
걸었어?
아니 아니요, 이 옆집 옆집.
What's that?
갑자기 돈이 많아?
Going in.
네.
그러네.
네, 어떻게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
한번 지나가지 않을까? 이거? 내가 볼 때는?
그런가?
빨리 끝내버려야지. 어딨어?
No fucking way. I know.
어,
Watch where you're walking.
이거 또 똑같거든?
That'll do.
알프신 여기 있다.
Well,
내 방에. 아, 여기 있구나.
I need this.
아닌가? 너 했나 여기?
부셨어요. 몰라요?
어.
sure as hell don't look like them.
Sorry. Right.
아직 쓰지 마!
Walker, I thought you were trained.
뭐라? 일부러 나섰어.
아, 형. 스파이더맨한테 당했어.
이 구석이 좋더라고. 아무도 안 오고. 아늑해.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파이팅.
아, 스파이더맨.
너만 잡히는 거야 자꾸.
모르겠어요. 제가 최강 탱커인가 봐요.
That does not look safe.
Who's laughing now?
오, 보라색 엠피파이브.
와, 엠피파이브 미쳤다.
내 에이케이보다 사십이 더 좋은데? 맞아 이거? <laughs>